독일에서 학원하는 형 독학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리올림픽 얘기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일단 그 단 하루 만에 유명해진 영상 하나 보시죠.
République populaire démocratique de Coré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République populaire démocratique de Coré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아니 무슨 남북 단일팀도 아니고 이번 올림픽이 북한이 팀을 두 개로 나눠서 내보낸 첫 올림픽이 됐습니다. 아까 그렇게 이제 북한 1진이 이제 48번째로 입장을 했고, 북한 2진은 이제 나중에 158번째인가 뭐 이제 그렇게 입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장미란 문화체육부 제1차관이 빡쳐서 IOC에 항의를 해가지고 사과는 했더라고요. 그죠? 르 파리지앵에도 이제 기사가 떴던데, 그 스포츠 언론이죠. 레키프. 그리고 뭐야 또 이제 프랑스 공영방송 이런 데서도 나름 비중 있게 다뤘더라고요. 2024년 올림픽 개막식 북한으로 발표된 한국이 분개하고 항의한다. 한국의 체육부 차관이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한테 이제 만나자고 했다. IOC 사과했다. 뭐 이런 기사입니다. 뭐 미란 언니가 가서 <laughs> 바흐고 나발이고 다 던져버릴까봐 요식행위는 했더라고요. 그죠? 뭐 우리 대통령은 왜 사과하는지 몰랐겠죠. 하긴 뭐 저도 올림픽 개막식 하는 줄도 몰랐으니까. 애초에 뭐 이제 프랑스가 뭐 돈 많은 나라도 아니고 해서 가성비 올림픽을 내걸었습니다. 이게 2022년 걔네 이제 <laughs> 자료인데, 조직위원회에서 추산했던 예산이 원래 이렇게 39억 유로였대요. 이렇게 이게 뭐 계산해봤더니 뭐 5조 한 8,800억 원 정도 되던데, 6조도 안 되는 돈으로 올림픽을 하는 거는 불가능하죠. 아무리 뭐 쥐어짜도. 아니 지들도 이제 뭐 머리가 뭐 모자 쓰라고 있는 건 아니니까 다시 이제 이걸 뭐 여러 비용들 뭐 위험 요소들 또 이제 예산 검토했겠죠. 결국 뭐 지금은 43억 8천만 유로라고 하는데 <laughs> 글쎄요, 대회 끝나면 2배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제 뭐 이렇게 가성비 올림픽 하려고 일단 IOC에서 뭐 프랑스 영향력이 워낙 막강하니까 경기장 신축을 일단 안 했습니다, 거의. 그리고 이제 최대한의 어떤 그런 기존의 어떤 뭐라고 그러지? 그 명소 뭐 이런 데를 활용해가지고 눈요기로 그냥 이렇게 때우는 이런 이제 전략을 폈죠. 물론 이제 뭐 다른 나라들이 이렇게 의견 냈다면 당연히 거부했겠죠, IOC가. 아무튼 이제 이렇게 파리 주변 일단 10km 안에다가 이제 뭐 올림픽 마을 이렇게 뭐 이런 뭐야 이 요지로 경기장들을 싹 몰았죠, 이쪽으로. 이렇게 센강 끼고 있는 구시가 안으로 집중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뭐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승마, 뭐 그랑팔레에서는 펜싱 태권도, 뭐 그랑팔레 에페메르에서는 유도 레슬링, 앵발리드에서는 그 앞에 양궁, 예. 그리고 이제 에펠탑 앞에 있는 그 밑에 그 비치발리볼 거기서 이제 했고, 콩코드 광장에서는 BMX 자전거, 뭐 스케이트보드, 브레이크 댄스 뭐 이런 거 치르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서울로 치면 이제 경복궁에서 이제 승마하고 덕수궁이 낫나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제 코엑스에서는 이제 뭐 펜싱, 태권도, 뭐 에? 유도, 레슬링 뭐 이런 거 하고 국립묘지에서 양궁하는 거죠. 앵발리드면. 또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비치발리볼 하고요, 그죠? 광화문 광장에서 BMX 자전거랑 뭐 스케이트보드, 뭐 브레이크 댄스 뭐 이렇게 뭐 치르는 거죠. 글쎄요, 뭐 그동안 IOC가 워낙 약탈적으로 이제 개최국들한테 강요했었던 어떤 경기장 규정들, 이런 식으로 어떤 선례를 만든 건 환영할 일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규정이 바뀐 대목에서 그냥 이거 솔직히 누가 봐도 어떤 새로운 개념의 어떤 이런 콩고물 생길 것 같지 않으십니까? 프랑스 애들이 또 이런 그냥 넘어가는 애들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귀신같이 이제 프랑스 금융검찰청에서 이제 냄새를 맡았죠. 그리고 작년 6월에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미. 그래서 이제 파리 북부의 그 생드니에 있는 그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 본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이제 진행했죠. 올림픽 조직위원회 본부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진 건 역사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그리고 <laughs> 이 조직위원회도 조직위원회지만 올림픽 관련 기반시설 건설공사가 있어요. 이 솔리데오라고. 이 솔리데오 얘네도 이제 같이 압수수색을 했죠. 이 솔리데오가 이게 그냥 봐도 이상한 게, 아예 어차피 이게 뭐 고위공무원들로 구성된 어떤 공사, 임시공사긴 하지만 주소지가 론드르가 28번지에 있는 요 공유 사무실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laughs> 올림픽 카누 3관왕 출신이죠. 왜 조직위원장 토마스 에스탕에. 그리고 배드민턴 선수였던 사무총장 에티엔 또부아, 그리고 부총괄 이사죠. 미카엘 알로이시오, 그리고 운영 총괄인 에드와르도 도넬리. 이렇게 이제 4명의 주요 관리자가 일단 현재 6차례 소환 조사를 받은 상태다. 조직위원장 토니 에스탕게 말고는 개막식에 다들 못 갔던 것 같던데. 글쎄요, 뭐 이제 유럽에 뭐라 그래야 돼, 그 유럽 문화 안에 이렇게 산다는 것 자체가 우리 눈엔 사실 궁상이죠. 뭐 이제 프랑스가 이번 대회 준비하는 거 지켜봐온 사람이면 이 대회가 얼마나 궁상인지 누구나 다 알지 뭐. 또 이제 프랑스가 또 이제 없는 돈에 하는 올림픽이어서 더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이 참여한 어떤 기득권들, 그 콩고물 기다리는 어떤 뭐 지배층들이 또 있잖아요. 걔네 파이는 또 챙겨줘야 되고.
그 결국 파리 시민들하고 선수들한테 이제 뭐라 그래야 돼? 그 좀 열악한 환경, 걔네 환경을 좀 열악하게 하는 방향, 그쪽으로 이제 이거 이제 잡은 거죠. 그쵸? 뭐 이제 전형적인 유럽식 문화죠. 행정이고. 예. 제가 항상 뭐야 그 지인들 파리 간다고 하면 그 개똥, 어? 새똥, 특히 사람똥 조심하라고 하는데, 물론 뭐 이제 제 지인들은 안전한 구역만 다니니까 그런 일은 없어서 이제 다행이긴 한데, 독일에는 이제 풀밭에만 사람 똥이 있는데 프랑스는 또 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 다녀보면. 글쎄요, 뭐 설마 이제 버시센 버스 터미널까지 깨끗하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노숙자들 최소 이제 5,000명 이상 추방했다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보면 노숙자들만 쓰는 것 같진 않던데. 아무튼 뭐 이제 이번에 이제 센강에서 개막식도 하고 수영 경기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똥물이라 1923년부터 입수 금지였거든요, 센강이. 유럽 강들이 원래 더럽잖아요. 그 이게 101년 만에 이 아멜리 우데아 카스테아 이 문체부 장관이 이 악물고 들어갔습니다. 왼쪽에 저 언니. 예. 참 이 권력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네요. 그리고 이제 파리 시장이죠. 안느 이달고도 이제 들어가서 헤엄치고 맞아 생쇼를 했는데, 우리도 뭐 언제야? 뭐 작년이요? 재작년이요? 뭐 그 막 정치인들 어? 방사능 오염수 뭐 이제 찍어서 맛보고 막, 예. 뭐 들어간다고 했던 마크롱은 똑똑하잖아요. 결국 안 들어갔죠. 예. 아, 근데 이게 왜 이런 설치 예술품까지 이제 등장할 정도로 프랑스에서 비판거리냐면은, 아니, 솔직히 요새도 우리 그 뭐 경기가 왜 코로나 때보다 더 안 좋다 막 이렇게 난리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유럽은 오죽할까 이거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유럽 서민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진짜. 죽을 맛이에요 진짜. 이 센강 정화 비용만 12억 유로를 썼다는데, <laughs> 뭐 센강은 여전히 똥물이겠죠. 1200억 유로 써도 안 되지 않나? 얘네 일단 그 이 시민의식, 뭐 그 뭐라 그래요? 민도? 이 민도 자체가 따라와 주질 않습니다, 유럽 애들은. 아니 그리고 솔직히 프랑스 애들이 일들은 잘 못해도 걔네도 뭐 사람이라 일하기 싫을 텐데, 마크롱이 이번에 결국 강제로 이제 통과시켰잖아요. 연금 연령 인상안. 그러니까 이제 완전 삐져 있는 상태예요. 가뜩이나 이번에 마크롱 2기 정부 때에도 얘네는 뭐 이제 뭐 투자된 어떤 그런 돈들 이런 게 뭐 자원 이런 게 자기들이 지금 겪고 있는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제 걔네 말이 맞고, 예. 버림받은 느낌이 든다는 어떤 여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팽배해 있다. 이 프랑스어의 sarcasme이라는 이 뭐라고 그래야 돼 이걸 뭐 반어? 뭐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 프랑스 문화권의 특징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뭐 벨기에나 뭐 그 뭐야 그 퀘벡까지 자주들 이제 입에 오르내리는 단어입니다. Sarcasme. 근데 뭐 개막식에서 우리 국호를 이제 북한으로 소개한 그 파리 올림픽 그 조직위원회 변호한답시고, 야 그게 또 이제 sarcasm의 일환이었어. 뭐 이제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해? 뭐 이런 반응들도 꽤 있더라고요. 우리 누리꾼들도. 그런 게 sarcasm, 그러니까 그런 바보짓 이런 게 sarcasm 아니고 요런 어떤 설치예술 요런 게 이제 sarcasm이라고 보셔야겠죠. 아직도 그런 뭐라 그래야 돼? 그 개화기 지식인? 예. 부당한 일 뭐 당해도 막 정신승리하고 넘어가는 그런 어떤 이 브리데들. 이 브리데들 때문에 아직도 그렇게 걔네가 우리를 이제 이렇게 브리데나 신토크 이렇게 보는 겁니다. 프랑스는 독일하고 달라서 그 뭐야 우리한테 칭칭총 이렇게 안 해요. 브리데 그럽니다. 브리데. 신토크는 그냥 뭐 짱깨 뭐 이런 뜻이고. 이런 말 들으면은 아 여기서 싸우면은 나도 똑같은 놈 돼. 이런 동아시아적인 사고방식 좀 제발 하지 마세요. 좀 뭐라 해야 돼? 이거 좀 당황하고 좀 살짝 수줍은 표정으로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서 재빨리 입 근처한테 갈기고 튀어야 됩니다. 걔네는 놀란 마음에 보복도 안 해요. 로마에 가면은 로마법을 따르자. 아무튼 이제 뭐 다른 지지리 궁상들은 뭐 언론에 많이 노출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뭐 제 영상에서 이제 생략하기로 하고, 저는 이제 뭐 이거 뭐야 그 파리 시민들 QR코드 발급건에 대해서만 짚어보겠습니다. 아까 그 얘기했던 그 올림픽 마을 있잖아요. 그 센강 끼고 있는 그 구시가 거기 그 지역을 지금 그 개막식 날 이렇게 통제했습니다. 개막식 치러진 그 센강 중류 6km 구간이죠, 여기가. 여기 지금 보시면 진한 회색 보이세요? 여기 진한 회색이 QR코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구역입니다. 무슨 뭐 모두에게 뭐 모두를 위한 개방된 올림픽 뭐 이런 거 다 구랍니다. 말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유럽 애들 스타일이지 뭐. 진한 회색은 QR코드가 있어야 되고, 여기 지금 분홍색, 그죠? 진분홍. 저거는 이제 운전자한테는 이제 제한되지만 보행자랑 자전거한테는 이제 QR코드가 필요 없다. 여기는.
운전자만 이제 QR코드 필요한 지역. 그리고 이제 요거는 개막식 끝나고 통제구역도입니다. 회색, 여전히 회색이 있죠. 회색은 QR코드나 티켓이 무조건 필요하고, 여기 지금 진분홍인가요? 그 빨강. 요거는 보행자와 자전거 타는 사람한테는 개방. 차량은 통행 금지. 예, 그리고 파란색은 보행자랑 자전거 타는 사람한테 개방. 운전자는 QR코드. 파란색은. <laughs> 그건 왜 자전거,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거 프랑스 애들 이거 못 지켜요. 걔네는 뭐 독일 애들도 그렇지만 프랑스는 특히 이제 조항이 3개 넘어가면 걔는 못 지킵니다. 작은 변화만 생겨도 패닉에 빠지는 게 유럽 사회의 특징인데 이거 3개를 어떻게 지켜요? 분명히 지금 이 시간에도 그 <laughs> 시민들이랑 경찰들이랑 또 실랑이 하고 있겠죠. 걔네는 뭐 말로만 실랑이 하진 않으니까. 옆에서 보채는 애하는 엄마 울고 있고 뭐 이제 뭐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파리가. 뭐 저 아는 분은 이것 때문에 짜증나가지고 일찌감치 서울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림픽 끝나고 간다고. 저도 이게 그 <laughs> 2020년에 코로나19 때 생각이 나던데 그때 뭐 얘네는 무슨 뭐 대륙 집단 방역도 아니고 도시봉쇄령이 내려져가지고 어디 가지도 못했어요, 솔직히. 저 21대 총선 때 그 뭐야 저 그 주 프랑크푸르트 총영사관에 재외국민 선거 등록해놨었는데 도시봉쇄로 그냥 다 취소됐었죠. 이유도 그때 미국 캐나다처럼 코로나19 때문에 완전히 막 쑥대밭 돼가지고 재외선거 실시 우려하는 어떤 이런 그런 주재국들 때문에 우리 외교부가 이거 못했잖아요, 그때. EU 막 미국 캐나다 막 이런 걔네는 뭐 솔직히 답 없는 애들이잖아. 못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이제 서양 욕은 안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 이제 걔네가 이제 외교부한테 이제 이렇게 취소해달라고 해가지고 외교부가 그거 취소하는 통에 한인들이 우리 공무원들 무능하다고 욕 많이 했죠, 그때. 당시 이제 뭐 독일도 이제 통행증 없이 나가다가 이제 걸리면 벌금이었는데 Bußgeld라고. 주마다 달랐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150유로인데도 있었고 안 걸리면 돼. 안 걸리면 되는데 의외로 또 그럴 땐 경찰들이 많더라고. 또 이제 어딘 또 250유로, 쾰른 이런 데 뭐 250유로고 바이에른은 뭐 500유로 뭐. 예. 프랑크푸르트 있는 헤센주는 200유로였습니다. 여기 200유로. 그때 뭐 프랑스는 뭐 135유로였는데 그때 돈으로 한 18만 원 했죠. 135유로면. 세 번째 걸리면 근데 프랑스는 그게 있었어. 뭐야, 누진 적용. 그래서 세 번째 걸리면 1500유로였죠.
그때 환율로 거의 한 2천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 1992만 원. 예. 아이 그 뭐야, 그 전두환이 1982년 신정 지나고 왜 야간 통행 금지 풀었다잖아요. 전 어려가지고 이제 그 시대를 안 살아봐서 솔직히 이때 무슨 북한에서 사는 기분이었습니다, 진짜. 아, 유럽이 그렇죠 뭐. 얘네가 지금 이 프랑스 지금 현재 이 파리 올림픽 요거 이 QR코드를 얼마나 무서워하는 애들이냐면은 이게 르포르테흐라는 어떤 뭐라 그래야 돼? 비영리 언론사? 뭐 이런 데요. 나름 좌파적인 애들이죠. 이제 왜 그 대책 없는 나이브한 유럽 좌파 애들 있잖아요. 그런 언론사입니다. 이 기사 제목부터 좀 애들이 <laughs> 4분의 3박자라는 티가 확 나죠. 항상 국가의 감시 아래 있다. 예, QR코드가. 이거 하면 우리 다 붕 뜬다. 이제 이런 겁니다. 뭐 이거 기사를 다 읽을 필요는 없고 제가 지금 발췌한 요 중간만 좀 잠깐 보시면 QR코드는 대중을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데 이제 쓰인다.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서구 국가들이 이제 뭐 따라가고 있거나 아시아인들을 모방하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중국, 한국, 일본 이런 애들은 QR코드가 이미 제도화가 됐다. 그게 두 번째 피부처럼 도시 표면을 덮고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스마트 시티 아바타인데 이거 하면 우리 사회의 QR코드화 돼서 난리 난다 지금 막 이제 <laughs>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아이 QR코드가 그 도요타에서 만든 거야? 그게? 아니 그 열도에서 그게 언제요? 한 30년도 넘은 것 같은데 그거 만든 지가 30년이 넘는 걸 가지고 지금 이제 와서 기술 혐오 뭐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이런 순진한 공상과학 에세이 막 쓰고 이제 이러는 애들이 이제 유럽 좌파거든요. 서로 할 얘기가 없어요 진짜로. 하긴 뭐 아직도 유럽은 열쇠를 쓰는데 걔네는 도어락 이런 걸 못 믿어요. 기본적으로 사회 분위기 자체가 무슨 이렇게 뭐 신뢰가 있고 이런 사회가 아닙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때 이제 그렇게 죽어나갔어도 아직도 뭐라 그래야 돼? 그 자유보다 죽음 막 이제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자유보다 죽음의 그 죽음은 자기 죽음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죽음이죠. 이제 그게 함정인데 그런 개인주의가 유럽을 망치고 병들게 하고 있다는 걸 이제 걔네는 모릅니다, 사실. 저야 뭐 그냥 문화상대주의로 그런 거보다 하고 이제 하는 거지만 사실 옆에서 보고 있으면 속이 어떻게 안 터져요. 서양 애들이 코로나 때 막 마스크 안 쓰고 뭐 자유 어쩌냐 하면서 이제 주접 떨어가지고 솔직히 경제 괴멸적 타격 입은 거 아닙니까, 걔네. 나중에 뭐 경기 부양한다고 해가지고 막 미국, 뭐야, 캐나다, 막 EU 막 이런 애들 천문학적인 돈 풀면서 이제 세계 경제 인플레이션 오면서 이제 완전 세계 경제 작살 난 거죠. 거기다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터졌으니.
하긴 뭐 서로 믿지 못해서 이제 변소 갈 때도 무슨 뭐 캐리어고 막 장롱이고 냉장고고 뭐 다 이고 가는 애들인데 서로 할 얘기 없죠 뭐. 예. 제가 뭐 지지난번인가 뭐 영상에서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을 이제 폭군이라고 했는데 <laughs> 코로나 때 애들 마스크 씌우는 데만 1년 넘게 걸려서 뭐 <laughs> 얼마나 풍을지 짐작은 갑니다. 뭐 인권의 사도인 양 온갖 거드름은 다 피우지만 사실 뭐 결국 박정희 전두환이나 하던 통행금지 했던 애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번에도 뭐 QR코드에 저항하는 레 미제라블 뭐 지들끼리 찍겠죠 또. 뭐 자유를 위해서. 뭐 이삼복도에 이제 경찰들이랑 또 이제 몸싸움도 하고 이제 뭐, 예. 즐겨야죠 뭐. 땀 흘리든 뭐 비 맞든 잘 씻지도 않는 애들이라 뭐 다 이게 뭐 걔네 추억이고 또 무용담이 또 되겠죠 뭐. 그죠? 예. 이상 마칠게요. 독일에서 하고 나온 형 독학형이었습니다. Tschüss.